우리조상의 유래. 초계의 연원은 중국 주나라 문왕의 여섯째 아들 숙진이 처음 두난에 봉해졌다가 후에 노나라로 변협에 봉건되어 지명을 따서 변씨라고 한 것이 시초가 된다. 후손원이 당나라 천보 때에 예부상 지내고 서기 743년 신라 경덕왕 2년 팔학사의 한 사람으로 효경, 한지를 가지고 신라에 건너와 정착하여 우리나라 변씨 근원이 시작되었다. 그 후에 고종할 문헌이 소실되어 한계를 밝히지 못하여 고려 때 문화시중을 지내고 팔계, 초계의 옛 지명 팔계군에 봉해져 정실을 시조로 대를 이어왔으며 초계를 본관으로 하였다. 시조 변정실은 세 아들들을 두시었는데 첫째 아들은 광, 둘째 아들은 요, 셋째 아들은 휘이다. 초계 변씨 파는 세 파로 첫째 아들 장파, 둘째 아들, 셋째 아들 계파로 나누어졌다. 시조 변정실의 벼슬은 고려 성종 때 문과하여 문화시중에 오르시고 팔계 봉해졌으며 이코는 문열이며 팔계는 현재 경상남도 합천군 초계이고 후손들이 초계를 관향으로 삼았다. 변씨 행렬은 아래와 같이 24세 영자, 25세 규자, 6세 종자, 27세 수자, 8세 상자, 29세 섭자, 30 제자, 31세 수자, 32세 태자 행렬로서 우리는 초계변씨가 시조인 변정실의 후손으로서 파는 장파이며 중시조는 변시영의 16무산파로 나누어져 오늘에 이루었으며 현재 숫자 27세 손이며 상자 행렬은 28세 손, 섭자 행렬은 9세 손, 제자 행렬은 30세 손이며 숫자 행렬은 30이다. 우리 초계변씨 본관은 초계로 현재 경남 합천에 있는 지명이다. 우리 선조 24세 변영목 할아버님이 25세 응규 둘째님 원규 할아버님을 두셨다. 25세 응규 할아버님, 26세 종만, 27세 봉수, 기수, 문수 세 손을 두시고 28세 손으로 상인, 상철, 상익, 상구, 상기, 상옥이시다. 29세 손은 원섭, 형섭, 대섭, 범섭, 순섭, 창섭, 영섭, 30세 손으로 재용, 증손이다. 25세 원규 할아버님 후손으로 종구, 종석 할아버님을 두시고 이님은 20손이다. 7세 손으로 해수, 태수, 갑수, 수이시다. 25세 손으로 상가, 상옥, 상은, 상문, 상재, 상호, 상협, 상혁, 구섭, 진, 경희, 금화, 효섭, 수경, 원해, 기해, 창섭, 효소, 준, 지연, 필섭, 수연이다. 정부의 말, 서로 서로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시다.